좋은 땅에서 올바르게 자란 건강한 먹거리. 농부는 생각했습니다. 도시의 아이들이 언제든지 올바른 음식을 먹을 수 있다면, 바쁜 일상에도 언제든 건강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면, 오랜 연구와 고민 끝에 농부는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깨끗한 자연에서 자연의 힘으로 키워내고 바로 먹을 수 있도록 깨끗하게, 오래 먹을 수 있도록 특별하게, 오로지 자연의 선물만 사계절 내내 올바르게 먹을 수 있도록 당신께 드릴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선물. 농부는 생각합니다. 오래오래 건강하게 그리고 올바르게. 바른 우리 건조식의 새 바람.